차렷! 차렷! 차! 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1월 14일이고요. 토요일 주말 아침입니다. 현재 시간은 오전 8시고요. 밤에 비가 많이 내렸고요. 현재 안개가 아주 자욱하게 껴있는 상태입니다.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지금 안개가 아주 자욱하게 이곳 산스장에도 내려앉았습니다. 네. 예, 주말 아침인데 아직까지 뭐 방 안에 계신 분들이 있다면 이렇게 비 온 다음 날 이런 맑은 공기 마시러 주변 밖에 나가셔서 공원 나가셔서 산책이나 운동하시기를 권유합니다. 오늘은 제가 이 풀업 100개를 할 건데요. 1분에 휴식 시간을 1분 가지면서 1세트에 10개, 1세트 10개 하고 휴식 시간 60초 가지면서 10세트까지 빠르게 풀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와 등근을 한번 오늘 빠른 속도로 해보면서 근육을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머를 좀 설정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타이머 60초 간격으로 설정해 두었고요. 지금부터 한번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3, 2, 1.
자!
3, 2, 1.
좋아.
휴식.
와. 오늘은 풀업 10개씩 10세트 하면서 어깨하고 등 한번 이 시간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턱걸이 초반에는 좀 데드 행 자세로 하려고 집중하고 있고요. 힘이 좀 빠지면 숄더 패킹으로 이어서 계속 이렇게 하려고 집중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다 근육에 집중되는 부분이 다르긴 하겠죠. 1분은 확실히 짧아요.
2, 1. 3, 2, 1. 휴식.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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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한 이틀 전부터 비가 내렸잖아요. 그래서 미세먼지가 전혀 없고요. 현재 공기질은 아주 좋은 상태라고 합니다. 안개가 많이 껴서 앞이 잘 보이지는 않지만 맑은 공기 마시면서 이렇게 공원에서 산스장에서 운동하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3, 2, 1. 운동. 3, 2, 1. 휴식.
이게 1분 간격이라는 게 솔직히 저한테는 아직 많이 버거워요. 자세도 흐트러지고 그렇지만 버겁지만 쉽게 하진 않고 저는 어렵게 하고 싶어요. 그래서 하다 보면 힘들지만 하다 보면 또 성장할 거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본인의 한계를 극복하는 거고 땡기다 보면 또 근성장 이루어지고 한계 극복하지 않겠습니까? 턱걸이 빠르게 하니까 여기 삼각근 있는데 이 부분에 지금 자극이 많이 오네요. 4세트. 자! 자! 후. 제가 하면서 턱걸이 당기면서 몸에 자극이 오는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4세트 했고요. 저는 5세트까지가 딱 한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6세트부터는 아마 10개씩 못 채울 것 같고요. 현재 이두근의 그 힘줄, 인대 이런 부분에 당김이 느껴지고요. 어깨 삼각근 쪽에 자극이, 근성장이, 펌핑이 지금 오는 게 느껴집니다. 예. 오. 촤! 촤!
2, 1. 휴식 개시.
촤! 와! 후! 예. 5세트 일단 50개 했고요. 제가 6세트 넘어가기 전에 2분 휴식을 2분 좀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2분 동안 120초 동안 충분하게 약간의 휴식을 더 취하고요. 그리고 또 5세트 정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휴식 개시.
2분 5세트 하고요. 2분 좀 쉬고 6세트부터 10세트까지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풀업을 빠르게 하면, 빠르게 하니까 유산소 효과도 있고요. 제가 이제 코어 당길 때 최대한 코어를 반동을 주지 않고 코어에 힘 주면서 하다 보니까 몸 코어에도 자극이 들어갑니다. 반드시. 오, 2분 휴식이 왜 이렇게 빠르죠? 후! 자, 와, 보시다시피 6세트부터는 팔을 완전히 피는 건 좀 어렵고요. 깔짝 푸시업, 깔짝 풀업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 정도로. 그렇지만 또 100개라는 개수를 목표로 설정했고 휴식 시간을 정확히 60초로 설정을 했고요. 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자세도 중요하지만 한번 채우겠다는 신념으로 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 멘탈이 신체를 지배한다.
3, 2, 1.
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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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세트! 7세트 했고요. 와. 손바닥에 굳은 살들이 이 땡길 때 많이 밀려요. 그래서 계속 밀린 부분을 다시 안쪽으로 또 다시 반대 방향으로 제가 밀어주고, 지난번에 영상 찍을 때 턱걸이 200개 했지 않습니까? 하고 나서 보니까 손바닥에 피멍이 들었더라고요. 와, 진짜 매일같이 턱걸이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손은 정말 어떨까? 우와, 7개. 우와, 10개 못 채우겠네. 7개. 우와, 후. 와, 8세트까지 했고요. 등에 견갑, 광배 자극 오네요. 어깨 삼각근, 그 다음에 삼각 어깨, 그 다음에 삼각근, 삼두, 이두 막 다 자극이 옵니다. 하! 우와! 나머지 와, 예. 9세트 시간 초과. 체지방 감소 반드시 있다고 저는 봅니다. 현재 어저께 밤 8시 이후로는 아무것도 먹지 않았고요. 공복 상태 거의 한 12시간 정도 공복 상태 유지하고 아침 운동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야! 자!
와, 와. 시간 초과됐고요. 5개 남았습니다. 차야! 아, 차야! 촤! 쫙! 와! 아, 와! 100개, 100개 채웠습니다. 아, 예. 아, 풀업 100개만으로는 아침 운동은 부족하고요. 바로 영상은, 풀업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바로 푸시업 200개 영상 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